안녕하세요. 코인을 알기 쉽게 알려주는 시간 미코월드입니다. 몽! 냥! 오늘은 아주 특별한 코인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이 강아지파 코인 봉크, 그리고 고양이파 캣인어독스월드. 이 둘 그냥 귀여운 밈코인이 아닙니다. 요즘 DeFi 시장에서 진짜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진짜 배기 밈코인들이에요. 자, 그럼 귀여움 뒤에 숨겨진 진짜 스펙을 함께 살펴볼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미코월드입니다. 자, 나를 소개하지. 나는 봉크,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가장 인싸인 멍멍이 코인이야. 난 이천이십이 년 말 솔라나가 힘들어지던 시기에 태어났어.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 암울했던 솔라나 생태계에 이 밈의 힘으로 부활하자라는 의지로 커뮤니티가 날 만들었지. 나의 장점 세 가지를 이야기해볼게. 자, 첫 번째는 빠르다는 거야. 이 솔라나 기반이니까 거래 속도가 진짜 엄청 빨라. 이 두 번째는 가볍다. 수수료가 거의 없어. 가스비 걱정 제로. 세 번째는 커뮤니티 중심이라는 거. 이 개발자들보다 유저들이 주인공. 진짜 밈코인 정신이지. 참고로 나의 토큰 오십 퍼센트는 커뮤니티에 무료로 airdrop 됐어. 엔에프티 holder, 아티스트, 개발자들한테 고루고루 뿌려졌거든. 이게 진짜 웹쓰리 스타일이라고. 그리고 생태계도 확장 중인데 staking도 가능하고 봉크페이라는 결제 시스템도 개발 중이야. 이 웹사이트도 세련됐고 모바일 앱도 나올 예정이래. 사실 나 그냥 귀여운 강아지로만 알았겠지만 지금은 덱스, 엔에프티 마켓, DeFi 앱 안 가리는 다재다능한 강아지라고. 냐옹! 내 소개를 빠뜨렸네. 나는 캣인어독스월드, 줄여서 뮤. 세상은 온통 멍멍이 천지인데 이제 그 흐름에 도도한 반항을 걸어야 할 때가 온 거지. 이천이십사 년 초 밈코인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무렵 수많은 개코인들 틈에서 조용히 하지만 강하게 등장했어. 이 뮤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야. 이 강아지 월드에서 살아남는 고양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태어났어. 이 철학이 있는 코인이지. 우리는 수가 많지 않아도 깊이가 있어. X에서 활동하는 뮤 지지자들은 밈과 예술, 철학을 동시에 사랑하는 존재들이야. 우리는 격하게 열광하지 않아. 대신 조용히, 꾸준히, 그리고 날카롭게 성장하고 있어. 우리의 생태계도 살펴보면 다양한 브릿지와 덱스에 상장되면서 확장 중이고 엔에프티 컬렉션과 연계된 독특한 아트 프로젝트도 준비 중이야. 디지털 아트, 창작자 지원, 그리고 디에이오 운영 등 단순한 웃긴 밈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이 문화적 프로젝트로 발전하려는 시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지.
자, 마지막으로 이 둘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 봉크는 에너지 넘치는 강아지 같은 코인, 이 빠른 속도와 폭발적인 커뮤니티가 파워인 강점. 반면에 뮤는 고양이처럼 조용하고 전략적인 매력, 독특한 문화와 철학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가요? 쉽게 말하자면 봉크는 에너지 넘치는 강아지, 뮤는 자기만의 세계를 가진 고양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선택은 멍멍이처럼 달릴 건가요? 아니면 고양이처럼 우아하게 앉아서 기다릴 건가요? 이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한 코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냐옹! 망!